안녕하세요, 엉클주예요. <laughs> 씨발. 아, 지금 토요일 8시입니다. 오후 8시. 여기는 주문진 도깨비시장이라는 곳이고 이제 관광지입니다. 강원도 강릉의 관광지. 8시에 이렇게 편하게 큰 소리로 가게에서 <laughs> 유튜브를 찍게 해주시는 코로나 너 이 새끼와 정부 관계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후! <laughs> 우선 제 상황을 좀 말씀드릴게요. 저는 일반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 근데 이 위가 관광지고 일단 여기가 위가 카페 메인 이제 카페인 곳이지요. 그래서 그 카페 작년 이맘때쯤에 제 기억이 맞다면 2인 이상 뭐 이지랄을 해가지고 카페나 사람이 아예 카페에 사람이 못 앉았어요. 기억나십니까? 그래서 여기는 카페에 사람이 못 앉으면 이 도깨비 시장의 여러 가게들은 아예 장사가 아예 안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상황이어서 진짜 팔이 날려서 올해는 괜찮겠거니 이제 생각을 했는데 올해도 역시나 그러니까 저는 일반 뭐 그냥 도소매입니다만, 그러니까 슈퍼로 여기는 돼 있어요. 그냥 먼저 말씀드리면 진짜 그 술집이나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하시는 우리 소상공인 분들에 비해서는 솔직히 좀 나은 편입니다. 예. 다행이라고 생각까지는 안 해요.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찌됐든 사람이 다니질 않아서 직접적으로 이제 피해를 저도 이제 받는 사람 중에 하나죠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음식점이나 이제 카페가 아니어서 이제 또 지원은 못 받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. 뭐 근데 불만은 없어요. 뭐 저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인 분들이 있으니까. 시작이 됐어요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<laughs> 연말 초강력 사회적 거리두기. 좀 열받는 게 뭐냐면요. 오늘 뭐 이게 장사 이야기라고 하기에는 너무 푸념인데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요. 이렇게 뉴스를 쳐 안 보는, 아니야, 집에 TV가 없는, 인터넷도 안 되고 신문도 안 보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이 지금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저는 진짜 <laughs> 처음 알았어요. 처음 알았어. 여러분, 코로나가 시작되고 YTN이고 어디고 뭐고 뉴스 뭐 진짜 방역수칙 뭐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되고 정말 지겹게 나오잖아요. 지겹게 나와. 보기 싫어도 보는데 왜 이렇게 몰랐다는 <laughs> 인간들이 많습니까? 4인 이상, 5인 이상 뭐 직계가족 한 몇 달 전에 그랬잖아요. 여름쯤이었나 그랬을 거예요. 올 초부터 아주 그냥 뭐 난리가 아니었죠. 근데 진짜 그때 저는 그때 카페 위에 올라가서 이제 알바들이 바쁘기 때문에 직원들이 저는 여기 일이 없을 때 위에 올라가서 도와요. 근데 아유 몰랐다고.
여기 뭐 4인 이상 5인 되는 거 아니에요? 강원도는? 어느 뉴스에서 오늘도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. 근데 QR코드를 보여달라 그러잖아요. 그럼 몰랐대. <laughs> 왜 몰라요? <laughs> 왜 모르는데요? 백신 접종이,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개념은 없어요. 지금 그러니까 이 오늘 얘기 주제는 정부가 잘한다 못한다 아니야. 왜 모르지? <laughs> 할머니 왜 모르셔요? 그 얘기를 들었어요. 내가 눈으로 본 거는 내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 그거야. 그러니까 이제 가족인 경우, 여러분들 모르셨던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동거 가족인 경우에는 18세 미만 애들은 아직 백신에 대한 뭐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5인 6인도 됩니다. 동거 가족 중에. 그러니까 엄마 아빠 다 맞았는데 4인이 넘어. 근데 그중에 미성년자가 끼고 4인이 넘어. 그러면 걔 이제 가능하대요. 내가 오늘 강릉시청 숙직실 당직실이랑 통화해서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. 그럼 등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등본 보여달라 그러면 몰랐대. 우리가 가족인데 왜 등본이 필요해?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니네가 가족인지 아닌지 같이 살아 나랑? <laughs> 왜 이렇게 뉴스를 안 보는 사람도 많고 몰랐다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 우리나라에 이렇게 문명의 혜택을 못 받는 사람이 많은 곳이었어? 그렇게 가난한 곳이야? 아, 정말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아. 너무 짜증나요. 근데 진짜 내가 딱 잘라서 얘기할게요. 그런 짓거리 하는 인간들이 대부분 다 50대 넘은 사람들이다. 내가 본 바로 올 1월달 1월부터 지금까지 내가 여기 이제 카페에 올라가서 일 도운 거, 사람들 4인 이상 5인 6인 모여있을 때 뭐 안 됩니다 손님, 뭐가 있어야 돼요, 뭐 등본이 있어야 돼요, 뭐가 있어야 돼요 할 때 정말 농담 하나 안 보태고요. 단 한 팀 돼서 수십 팀, 한 100팀 정도 하고는 그 얘기를 했는데 전부 50대 이상이야. 와, 왜 그러죠? <laughs> 전부 50대 이상. 자, 우리 소상공인분들, 사장님들 정말 짜증이 납니다. 그래서 해결책이나 방법이나 솔루션을 볼 수 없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막무가내인 사람들을 손님 만났을 때 거의 없긴 해요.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냥 강하게 나가세요. 우물쭈물 하시면 안 돼요. 세게. 아유, 손님 죄송해요. 아유, 이거 저희가 보통 어떻게 하세요, 여러분들은? 손님, 아유, 정말 죄송합니다. 뭐, 아유, 저희 백신 없으면 안 되거든요. 하고 좀 이렇게 소위 얘기하는 쭈구리가 되지 않으십니까? 그러면은 그 50대 이상인 사람들은 상대가 좀 약하게 나온다 싶으면 더 세게 나가요.
진짜야. 싸잡아서 내가 세대를 비난해서 미안하지만 근데 얘기 공감하는 사장님들이 진짜 많을걸요. 어쩜 하나도 빠짐없이 그래요. 아니, 나이 들면 저러지 말아야지. 우리 부모님들도 제가 잡들이를 해요. 그런 짓 하지 마시라고, 어디서 억지 부리지 마시고 젊은 사람들이랑 싸우지 말라고. 어찌됐든 사장님 그렇게 나가시면 안 돼. 그냥 딱 손님, 제가 대충 생각나는 대로 문장을 정해드릴게요. 손님, 정부 방침으로 백신 접종 완료자 아니면 못 들어오십니다. 다음에 이용해 주세요. 이렇게 딱 죄송합니다 하실 필요도 없어요. 손님, 약간 좀 왜 공무원, 그러니까 법 집행하는 사람 말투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완전 정색하면서 손님, 백신 패스 없이는 저희 가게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 죄송하지만 나가주시겠습니까? 죄송하지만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근데 좀 싸가지 없이 하라는 건 아니에요. 손님, 아예 안, 저기요, 나가, 이게 아니고 정색하는 말투 있죠. 정색하는 말투. 어? 진지한, 어? 피고인은 뭐 이런 말투 있잖아. 나 뭐 아는 단어가 없어서. 그렇게 얘기하면은 됩니다. 그래도 땡깡 부리면 경찰에 신고하세요. 그 피해를 안 그래도 짜증나 뒤져버리겠는데, 그잖아요. 장사도 안 되고 손님도 짜증나 뒤져버리겠는데 그런 인간들 때문에 더 열받지 마시고 싸울 일 있으면 싸우시고 동네 장사 이런 거 할 것도 없어요. 그래갖고 만약에 봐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한번. 그러다가 누가 경찰이 꼰질르면 150만 원 낼 거예요. 두 번째 걸리면 300만 원입니다 여러분. one strike out, two strike out이야. 뭘 봐줍니까? 나 그 얘기 들었거든. 뭐 아유 그래도 어떻게 그런 사람들은 손님으로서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얘기해봤습니다. 세게 나갈 땐 세게 나가시라, 그 얘기였고요. 왜 이렇게 대한민국엔 의외로 뉴스와 신문과 인터넷 혜택을 못 받는 불쌍한 나이 든 인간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끝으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더 할 말은 많은데요. 정치방송은 아니니까. <laughs> 안녕! <laughs> 아씨.